네, 클랜 배틀 시즌2 알리 대 WK 다섯 번째 마지막 경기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는 파란색 진영 WK 데이 선수고요. 그리고 빨간색 나이트 엘프가 Aly_SolFa 선수입니다. 지금 홍대에서 일하다가 진작에 퇴근했죠. 진작에 퇴근하고
오늘 비도 많이 왔는데
서울에도? 아, 그럼 장사가 좀 안 됐겠는데? 근데 그거 한 번 하면 얼마지? 혹시 알아요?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보니까는 그 관광용 같은데 보통 돈이 되나?
네. 비 오는데 달리면
돈이 되니까 하겠지.
그러겠죠.
돈이 안 되는데 그거를 할 리가 없겠지. 다른 아르바이트를 하겠지 차라리. 돈이 안 되면은.
한 번 타는데 한 2만원? 만원? 무난하게 갑니다.
네, Demon Hunter,
정찰을
Blade Master.
바로 할 것 같네요.
일단은 조금 솔파 선수도 좀 신중해야 되는 게 이 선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요.
제가 보기엔 세컨 느낌이 좀 납니다.
일단 세컨이라기보다는 WK clan 들어가면서 이제 만든 아이디니까는 알 수가 없죠.
그쵸. 그쵸, 그쵸. 지금 여기,
여기 심지어 이 클랜에는 라파엘님도 계신데,
아, 그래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예. 물론 게임은 자주 안 하시지만.
여기서 Demon Hunter가 나오고 나서 아이템 빨리 먹고 파란색 그 오거 지역으로 가가지고 블레이드 마스터의 사냥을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아이템만 먹고 발로 달리지.
런들이 나왔고요.
아, 이렇게 주변 몹을 좀 잡으면 조금 느린데.
일단은 템 팔고, 영혼 빼먹기.
어? Grunt 뭐죠?
일단 빼도 되는데. 아, 봤어요. 근데 Demon Hunter가 봤어.
아, 약간 좀 미숙한 느낌이 듭니다.
Demon Hunter가 봐버렸어.
무난히 잡을 수 있었거든요. 오거 Wizard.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일단 실패를 했기 때문에 빨리 다른 곳에 사냥하는 게 나아요.
지금 그런트 한 기도 약간 좀 삐리하게 좀 움직이고, 그러면서 Demon Hunter는 워 끼고 또 사냥 2렙 찍겠다.
그쵸? 아이고. 나이트 엘프가 너무 무난하게 갑니다. 아, 근데 경험치는 또 <laughs> 못 먹었어요.
뭐가 쳤나요?
워가 한 대 하나 먹었죠? 오거. 서로 실수가 <laughs> 있습니다, 처음에.
아, 그만 쳐! 그만 쳐! 아, 그래. <laughs> 이름 찍고.
네, 유리한 거는 나이트 엘프가 더 유리하죠, 지금. 지금 파란색 오거를 못 먹은 게 너무 커요. 아, 아쉽게. 그런트가 왜 와가지고.
일단은 Demon Hunter가 딱 보고 있죠.
스피드 붙이면 S 계속 누르고 있을 겁니다.
아, Demon Hunter 먼저 먹었어.
네.
Demon Hunter 먼저 먹었고,
사냥 하나요? 사냥 못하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오크는 세 번째 burrow 올리면서 홀업이 거의 한 3분의 2 정도 올라간 상태.
아나번.
Night Elf도 한 절반 정도 올라가고, 오크가 지금 이 시점까지 와가지고 그렇게 한 게 없네요, 솔직히. 예.
그렇습니다.
이게 솔파 선수가 같은 clan에서 한 소리가 아니고, 예전에 이제 게임 한창 할 때만 해도 이게 physical이 장난이 아니었거든요. 뭐 4대 아마 나이를 해가지고 로라, 고양이 뭐 이렇게 한 명 누군지 모르겠는데 솔파 이렇게까지 뭐 나갈 정도로 아마 최강자전 그렇게 나갈 정도로 physical이 장난이 아니었는데, 그건 뭐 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Town is under siege.
샤미 선수 아닌가요? 샤미 선수?
아, 그런가?
네.
그때는 다 옛날 얘기고 <laughs> 이제 중요한 건 현재니까. 예. 많이 줄었죠. 많이 줄었고 심지어는 요즘에는 모르는 사람들도 많고,
그쵸.
롤 하다가 히오스 하다가 하스 하다가 이렇게 넘어갔으니까는
이 마지막은 역시 워크인 것 같아요. 워크가 이제 마지막 종착역.
종착역이라기보다는 그냥 뭐 친정집 같은 느낌?
다시 돌아갈 수 있는 약간.
하다가
Forces are under attack.
네.
돌아오고 그러다 다시 가고 돌아가고 다 그렇던데.
저도 그러고요. 요즘 디아2가 재밌더라고요.
하다가 또 온다니까. 중요한 건 또 디아2 하다가 또 재미없어 또, 아, 못 터지고 이제 못 터지고.
네, 맞아요. 요즘 그래서 월을 여기 나무를 파먹고 좀 안전하게 사냥을 가져가는 그런 방법을 많이 쓰더라고요, 요즘엔. 그리고 지금 헌터소울 지어가지고 곰 체제로 갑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아마 타우렌이 나온 거 보니까 당연히 몰랐던 것 같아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리고 지금 키퍼를 뽑아주고 있고, 타우렌이 나왔을 때는 사실 조금 드라를 뽑아주고 나서 홀업을 하는 것도 괜찮긴 한데 바로 곰을 갑니다.
빠른 fast 곰인가요? 그러면?
그쵸? 근데 요즘 fast 곰이 그렇게 썩 잘 먹히는 것 같진 않아요. 레이더 잡을 수 있나요? 인텐가 한번 더 걸면 잡을 수 있긴 하겠는데, 아, 이것도 좋아요.
이게 기본적으로 나이트 엘프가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일단은 곰드라만 가면은 기본적인 그렇게 세세한 컨트롤이 없어도 어택당해도 이기기가 쉽기 때문에 그만큼 힘싸움에서 많이 유리하거든요.
네.
아닌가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쵸. 곰드라가 어택당만 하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승률의 보장이 되죠.
어느 정도는
근데 진짜 잘하는 사람들하고는 이제 곰까지도 이제 어택당이 아니라 그냥 레이더 찍어주고 막 그러죠.
그만큼 당연
그 정도의 경지까지 가려면 보통 분들은 멀었죠. 저도 그렇고요. 레이더 조심해야 합니다.
빈당 앞두고 보존 쓰고 일단은 곰 2기까지. 자, 전설의 곰 3마리 나옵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러면서 나이트 엘프 앞 진영 터틀 사냥해주고 있네요.
오크가 초반 그 실수 빼고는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근데 지금 뺄 때가 왔죠? 오크가? 키퍼한테 묶이면 죽습니다, 하나. 레이더? 레이더?
이거 잘리겠고.
곰 마스터업이 아직, 됐어요, 됐어요.
마스터 안 돼도 리주만 해줘도 지금 상황에서 Demon Hunter 상대로 버틸만 해요.
완전,
일단 스스 찍고 부랴부랴 못 잡을 것 같은데?
약간 비벼주면서 잡았어야 되는데.
네. 오라가 있어가지고
키퍼 마나를 조금 무의미하게 몇 방을 썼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게 나 우려가 되는 게 좀 번외 얘긴데, 이게 챔스 리그에서 솔파가 조두성을 지목을 했단 말이야.
네. 네.
근데 한참 이제 WCJ 예선 때도 조두성하고 만나고 그때 그걸 경기를 봤는데 그때 당시에는 조금 서로 비등비등했거든 실력이.
네.
근데 지금은 솔직히 양이가 보투성이 몇 번 앞선단 말이야.
그쵸.
게임을 지속적으로 해온 사람하고 좀 쉬다가 한참 돌아온 사람하고 확실히 틀리기 때문에.
그쵸.
왜 그랬을까?
아,
인성도 안 좋은데.
<laughs>
어? 걱정된다. 나 참. 일단 그러는 와중에
이게 오크가 지금은 곰 두 개까지 잡았을 때는
포탈 타야겠는데요. 포탈 타야겠는데요. 일단 리주 걸고,
disenchant 없나요? Disenchant?
아, 리주빨 조사기. 죄송합니다. <laughs> 리주빨 스부 있어가지고, 블레이드 마스터, 블레이드 마스터
아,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키퍼 죽어도 돼요. 키퍼 달고 또 포션으로
이게 오크가 계속 지속적으로 싸우면 좋지가 않아요.
됐고.
나중에 곰이 추가되면서 리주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득을 볼 만큼 보고서 빼는 게 맞거든요. 오크 입장에서는.
이게 나이트 엘프가 왜 사기인가요?
근데
장난 아니죠. 나이트 엘프는 사기 맞습니다.
나엘은 사기가 아니죠. 아, 지금 싸우는 게 괴로울 텐데 바로 싸워야 돼요.
레이더 다 잘리고 마나만 들어가고 키퍼 2레벨 찍고
바로 끼고 곰 먹고요. 아, 이거 계속 괴로울 텐데 burrow에 들어가서 burrow 끼고 하나 먹고요.
두 개 먹었죠 지금. 곰 두 개 먹었고 냠냠.
네.
하나는 이제 뭐 둘 다 소화 다 돼가네요. 소화 다 돼가고. 일단 인구수는 44에다가 나이트 엘프 48. 일단 나이트 엘프가 탈론이 아니고 로우 체제이기 때문에
이제 보존 도급 사고 보존 안 쿨 타임이 안 왔나요?
다른 클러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고.
어어어? 변신해야죠. 그쵸? 오카 지금 싸우면 필패요.
이 뱉어내겠는데요 지금. 곰 하나 지금 소화가 안 돼가지고 뱉어냅니다.
필패요. 필패.
뱉어내고 보존 안 보내나? 그렇네.
곰 먹은 거 또 뱉어내고요.
아, 근데 데이 선수도 잘 싸워주고는 있는데, 아, 키퍼 M신공을 해야죠.
보전. 그렇죠. 보전 들어가고.
이번 교전에서는 오크가 이겼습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런데 또 도곱이 또 몰라요. 계속 지속적으로 데미지 받으면 안 좋습니다. 이득 보고 빼야 돼.
인스맵 좋고.
이득 보고 빼.
Demon Hunter 이제 빼야 될 것 같은데.
무포 믿고 지금 싸우는 거죠. 불마 조심해야 돼요. 이득 보고 빼야 되는데 지금 너무
아, 리주 들어가요. 리주 들어가고 Demon Hunter 안 죽고
좀 오버한 경향이 있어요.
다시 풀렸고요. 스스 찍고
좀 오버를 했는데
또 리주 들어가고 4렙인가요? 4렙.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내일은 지금 물어야 되고요. 지금 키퍼가 마나가 지금 충분해서 3번 정도 걸어줄 수 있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 다 경험치입니다. 지금 P1.
키퍼 3레벨 만든 다음에 가는 것도 괜찮고 사냥을 계속 하는 것도 괜찮고요. 아, 이제 오크가 타워렌이라 한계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보통 나이트 엘프는 이제 완드 체제 가는 게 맞으니까는 오크는 윈드
완드 체제요?
A player's
체제.
네.
forces are under attack.
아메리칸 발음 완드. 누가 그러던데 딴방 들어가니까는 쿨 와인드님 안녕하세요 이러던데.
아,
아, 쿨 윈드인데요. 발음이 왜 그러세요? 그러니까는 아메리칸 발음이래. 아메리칸 발음이래. 쿨 와인드.
그분이 쿠령님이랑 약간 연배가,
아니, 여자인데 생판 모르네.
아, 그래요?
<laughs>
그럴 수 있죠. <laughs> 그럴 수 있죠. <laughs> 당황스럽네요. 룬드는 팔고요. 사냥을 빨리빨리 해야 돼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막 머무르는 시간이 있으면 안 됩니다. 머무르는 시간이 있으면 안 돼요. 일단 솔파 선수는 멀티를 던졌고, 아, 포션이 없어서 그런가요? 사냥을 잘 안 해주네요. 데이 선수. 뒤치기 하려고 그러나요?
일단은, 예, 드루이드도 01업 된 상태고, 이제 템 좋은 거 나왔어요.
뒤치기를 가는데 피해를 많이 줄 수 있을까요?
바로 한번 들어갔고,
일단 공 한 개는 끊길 것 같고요.
경험치책! 예, 4렙 됐고요, 키퍼도.
쿵! 네.
예.
솔파 선수는 적당히 하다 빼야 됩니다. 그쵸? 빼야죠.
이것도 그림이 좀, 예.
지금 인구수 차이가 많이 나요. 지금
57대 49. 그림이
솔파 선수가 멀티를 던졌기 때문에 인구수가 좀 적고 뒷방을 당해가지고 조금 몇 개 잡혔는데, 오크 입장에선 지금 쐐기를 박는 게 좋고, 그쵸? 멀티 발견하면 멀티 부시면 되죠. 그리고 솔파 선수는 최대한 시간을 끌어야 돼요. 싸우면 이길 수가 없어요, 지금.
멀티 걸렸고요.
지금 멀티를, 그쵸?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취소하고. 솔파 선수가 지금 싸우면은
일단 키퍼 인사내가 먼저 걸어주고 선방 노리고 있고요. 스타마법 리치 쿵
쿵? 아, 쿵이 아직 마나가 없네요.
비주 걸어가지고 버티고는 있긴 있는데,
아, disenchant를 왜 안 하죠?
아, 키퍼 전사. 무포가 있었는데
아,
일단 포탈 없어요. 나이트 엘프도 포탈 없고
타우렌, 타우렌, 타우렌. 아, 솔파 선수 지금 피해가 너무 막심해요, 지금.
곰 다 잘리고 있고요. 무포도 지금 쿨, 그 뭐냐, 보존도 지금 하나도 안 보내고 있어요 지금.
지금 솔파 선수가 타우렌 정도는 잡아줘야 돼요.
리주 들어가고 디몬도 위험합니다. 일단 무포 쓰고
데이 선수는 이쯤에서 빠져야 되고요.
일단 디몬도 5렙 찍었고요.
곰은 계속 추가돼요.
아, 곰 다 잘려요 지금. 피해가 너무 큰데요 지금.
아, 드라가 나오네요. 아,
피해가 너무 커.
드라 말고 곰이 계속 나왔으면 어땠을까 싶은데,
멀티도 걸렸고.
키퍼가 좀 죽은 것도 약간 아쉽고요.
일단 고만기 뱉어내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 아, 막 데이 선수 지금 난리 났어요.
아, 예. 무빙하다 다 막고 있고요. 일단 본진 자원 양 선수 지금 거의 다 바닥이 나고 있는 상태고, 여기서 지금 코드 하나 끊기는 거 별로 안 좋거든요 지금.
네.
지금 목까지 도와주고 있어요. 목까지 도와주고 있고.
아, 이래서 체력 관리 때문에 약간 좀 빼는 게 맞았는데
준법님, 내가 말씀 하나 해드릴게요. 경기력이 왜 이렇게 떨어진다 했는데요. 이거는 그냥 순수 아마추어 클랜이 하는 클랜전이고요. 님이 보는 그런 뭐 해외 경기라든지 경기력이 떨어지면은 그런 데 가서 보세요. 여기 와가지고 선수들 보고, 여기 같은 클랜 응원하는 사람도 있는데 여기 와가지고 뭐 경기력이 떨어지니 많이 하면은 같은 클랜 애들이 선수들이 좋아하겠어요? 안 그래요?
지금 키퍼를 아예 찍질 않고 데몬 6렙을 노리고 있는 것 같아요.
경기력이 떨어지면은 그냥 조용히 나가시면 돼요. 그렇게, 예, 블레이마스터 일단 살고, 제가 경기 중에 제가 이런 소리가 죄송한데,
불마, 불마, 불마! 데몬, 데몬, 데몬!
데몬스 전사
불마! 아이고, 아, 이거는 역전이,
흥분을 하는 게 아니고요. 님이 먼저 들어와가지고 생판, 님은 저 아세요? 저도 님 몰라요. 근데 생판 처음 들어오자마자 그런 소리 하면은 누가 좋아하겠어요? 안 그러겠어요? 제가 틀렸어요? 님이 틀렸어요? 님도 저 모르죠? 저도 님 몰라요. 근데 들어오자마자 생판 들어와갖고 한다 소리가 경기력이 떨어지네요. 이딴 소리 하면은 <clears throat> 클랜전, 아, 그랬어요? 알았어요. 니도 틀렸어요. 니도 틀렸어요.
아, 이거 역전이 어려워 보입니다. 솔파 선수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일단 뭐, 예, 죄송합니다. 뭐 경기 중에 제가. 근데 저는 저런 사람 보면은, 예, 조금 그래요. 좀. 아니, 제가 보라고 강요한 것도 아닌데 왜 방 와가지고 이거 다 클랜전 하는 사람들 다 거의 다 아마추어잖아요. 아마추어고 자기들 딴에는 이제 클랜전 이름 걸고 다 열심히 하고 있는데 거기 와가지고 그런 소리 하면은 여기 이 방 계신 분 클랜 응원하시는 분들도 이제 대다수일 텐데
A player's forces are under
아니,
기분이 다 썩 안 좋을 거잖아요.
attack.
어떤 분이 뭐 그렇게 하신 건가요?
모르겠어. 누구지?
지금 강제 퇴장 당하신 분 맞죠?
그럴 거야 아마.
아, 예, 죄송해요.
지금 오크는
일단은 5렙 찍었네요. 오크도 5렙 찍고, 멀티는 던졌고, 자원은 이제 받아놨죠? 받아놨고,
A town is under siege.
키퍼 나오고 있고,
아, 이거 나이트엘프 솔파 선수가 인구수가 거의 2배 정도 차이 나요. 2배 조금 안 되게. 뭐 wisp, 뭐 peon 이런 거 다 빼면 아마 2배 정도 될 겁니다.
병력 차이도 지금 뭐 거의 뭐 갈라졌기 때문에 힘들어 보이네요. 이제 나이트엘프가 힘들어 보이고, 혹시 트리가 걸어갔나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제가 못 봐가지고. 박사.
트리 여기 있잖아요.
아, 여기 있네.
네. 아,
트리도 걸려 박살날 것 같고,
이거는 나가면 지는 거였어요.
쿵 때렸고,
나가면 지는 거였는데,
모포 빨고,
아,
트리 깨지고요.
키퍼. 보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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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존,
아, 보존 보내도 무의미해요. 보존 보낼 데가 없죠.
보존 보내면 일단 로어적으로 가긴 가죠. 아이고, 살긴 살았는데. 이건 나가면 안 돼요.
거의 뭐 경기는, 예.
키퍼로 계속 데미지를 입혀야 돼요. 툭툭 치면서 키퍼로 신경 거슬리게. 되면 많이 나가면 안 돼요.
정코야, 너 존댓말 쓰니까 이상하다. 15세야. 일단 디토 샤워.
일단 트리도 없기 때문에 <laughs> 디토는 막 하는데, 사실상 솔파 선수도 졌다는 거를 인지하고 있을 거예요.
그렇겠죠. 위스비 놀고 있는데?
길막하는 거죠, 위수.
아, 길마.
네.
아, 디몬헌터 마지막 남은 문에 칼타야 되고.
그쵸. 키퍼로 이렇게 계속 뒤 넣어야죠. 그쵸. 그쵸.
이거 지금 설마 이거를 아니지, 이거는. 아, 6렙 찍었어 지금.
그쵸? 6렙 됐어요?
Town is under siege.
어?
메타몽. 설마.
아니, 그 마나 한 번 더 있어요. 블레이드 마스터.
아무리 영웅 게임이라지만은
아, 이거.
설마 아니지 이거는. 지금 뒤에 선수 블레이드 마스터 뭐 쓰고 쭉 빼야 되는데 이거 지금 메타몽 나올 때가 아닌데.
불마, 뭐죠?
이게 대무포를 쓴 거라서 대무포 왜 이렇게 허무하게 뺐죠?
멀티 일단 올리고 있긴 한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지금 멘탈이 흔들린 것 같아, 데이 선수가. 이게 <laughs> 도곱이 이래서
투영웅 인탱글 이제 mana 차요. 75.
이게 수성전에는 도곱이 진짜 최고거든요.
멀티 보고요. 이거 멀티 못 지켜요. 멀티 못 지키고
아, 이런 상황을 많이 겪어보지 못했나요?
영웅 뽑을 돈 없고요 지금. 그리고 중요한 거는 오크가 블레이드 마스터 한 개밖에 없어요. 워커 4개하고 코도 있긴 하지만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마 이거 데이 선수가 아마 억울해서 아마 미쳐 팔짝 뛸 겁니다, 이거.
아, 이거 지금 일꾼 빼야 되는데 그냥
이거 찌르면 안 됐었어요.
지금 오긴 오는데
너무 무리하게 키퍼로 계속 도곱, 독 데미지 계속 받다가
entangle 한번 더 돼요. 이제 entangle 한번 더 돼요. 지금 블레이드 마스터 못 뽑지만은 entangle 걸고 때리면은 entangle 죽었어.
지금 무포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아무 의미가.
아, 못 빨고.
무포가 때리지도 못해요.
GG.
아, 이거 데이 선수 진짜 너무 아까워서 아마 또 <laughs> 진짜. 솔파 선수도 수고하셨고 두 분 다 수고하셨는데, 아, 진짜 억울하실 텐데. 아.